기술 한번 할게요.
네.
말의 습성에 대해서 보실래요?
방어하기, 귀소 본능, 집단성 군집성, 귀소 본능.
귀소 본능 두 번 얘기하지 않았어?
모방송 때문에.
다시 해볼게요. 귀소 본능, 집단성 군집성, 귀소 본능.
오케이, 가자.
군집성.
아이러브승마.
우리 열심히 준비한 기승능력인증제 7급 시험을 제가 보러 갑니다.
저는 보호자로서
기출문제, 기출문제. 실제 시험이라 생각하고.
말의 색깔.
네. 어? 여긴 어디? 전주기전대 시험 보러 왔습니다.
자신 있어요, 오늘 시험인데?
필기 진짜 100점 맞을 자신 있는데 실기가 걱정돼요. 마사회 말이 너무 착하고 너무 말 잘 듣고 너무 순한 말이었어요. 여기 오니까 말을 너무 안 들어요. 안 가, 안 가. 아, 진짜.
반말하지 말고.
안 가더라고요.
필기 괜찮아요?
필기 진짜 완벽. 말의 습성, 모방성, 군집성, 방어 본능, 귀소 본능.
말이 하루 먹는 평균 물 양은?
뭐라고? 우유주 2리터.
오늘 시험 일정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오늘 필기 시험 보고 다시 컷. 일단 콩나물 해장국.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
저만의 꿀팁! 김을 많이 넣어 먹습니다. 말만 배 나오는데?
보통은 시험을 앞두면 잘 안 들어가.
근데 막 말아먹는 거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시험을 앞두고 해장국을 먹는 마음이 매우 떨립니다.
그만 찍어?
가자, 접수.
아, 저 진짜 무서워요. 나 진짜 무서워. 나 시험 안 볼래. 아, 저기 완전 진짜 다 고수들만 왔잖아요. 딱 봐도 포스 장난 아닌데. 아, 나 안 볼래.
그러면 출연이 없는 걸로.
저희 접수하러 왔습니다.
14번이시고요.
네, 아, 번호 별로야.
아우, 정가운데다 잘 붙였어.
지금 마필 추첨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4, 15, 16번.
14번. 영웅제왕이요.
지금 이제 말 추첨은 다 끝났고요. 시험 뭐 전체적인 마필이니까 까먹지 마시고요.
다 승마 선수 같아. 몇 학년이에요, 몇 학년? 저 알아요?
아니요.
야구 안 좋아해요?
야구 좋아해요.
알럽 베이스볼 안 보고?
네.
이제부터 봅시다.
아, 그건 안 봐요.
에?
네?
필기 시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 문제 엄청 쉽네.
완전 달라. 완전 다르잖아. 진짜 헷갈려. 완전 달라. 진짜 배신이야.
담배 하나 드려요?
<laughs> 오랜만에 생각나네.
네?
처음에 갈 때는 평보로 갑니다. 평보로 갔다가 조별로 이제 시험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되려고요? 쌤!
네.
여기 교관 하고 싶대요. 어떻게 하면 승마 교관이 될 수 있는지.
열심히 자격증도 딸 준비하고. 떨어졌네. 지금 학교 다니면서 이제 민간 자격부터 해서 하나씩 단계를 올려가면.
나왔다! 제 거. 영재죠.
어?
저 너무 떨려요.
우리 이제 적응할 거야. 여기서 제일 키 크다.
저 너무 높은데? 쟤 왜 이렇게 말 안 들어?
4조 나가실게요.
아, 어떡해! 정신 차려. 어떡해요. 무서워.
긴장들 하지 마시고 가방 올리시고 가시죠. 방송 커버까지 시작해 주세요.
옳지.
이제 안장
안장 올려요? 나 이거 처음.
달려 작동 먼저 올리시고 남편 대조를 올리시고 안장.
감사합니다. 옳지, 옳지.
옆에서 도움을 많이 주시던데요?
7등급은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지를 보는 거지 정확하게 다 할 수는 없거든요. 반대쪽 곡간까지 가셨다가 오른쪽으로 도시고 나서 속보로 와주시면 돼요.
안 가. 말 너무 안 가. 어떡해요. 네!
지금까진 잘하고 있어요. 제일 걱정했던 데를 잘 통과했네요. 머리 부딪히면 안 돼. 오케이.
성공적. 제가 근데 솔직히 제일 잘 탔죠. 속도 내가 제일 잘한 것 같은데. 그쵸?
네?
뭘 알아?
기술 한번 할게요.
네.
네. 말의 습성에 대해서 아시는 거 한 세 가지만 대보실래요?
방어하기, 기소본능, 집단성, 군집성, 기소본능. 네.
<laughs>
아, 자세하게 설명을 해볼까요?
아니요.
네.
오늘 시험 잘 보셨습니다. 네. 조금만 더 하시면 6등급도 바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박수!
귀소 본능 두 번 얘기하지 않았어?
모방송 때문에.
다시 해볼게요. 기소 본능, 집단성, 군집성, 기소 본능. 본능, 군집성.
오케이, 가자.
I love 승마. 제가 드디어 7등급에 합격했습니다. 호! 어머머머머머머. 자연이 나를 지금 축하하고 있어요. 보이십니까? 제가 완벽하게 코스를 타고 완벽하게 말 준비를 하고 완벽하게 필기 공부를 한 결과 드디어 7등급에 합격했습니다. 김중훈! 자, 이제 아이러브승마 끝났잖아요.
네.
어때요?
뿌듯하네요.
제가 합격하면 하기로 하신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빠져드릴 테니까.
<laughs> 뭐야?
오늘 준비했어요, 차? 어제 춤추기로 했잖아요.
아, 맞아.
아, 밥 먹고 유튜브 봐야 되겠네. 춤출라면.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자, 오늘부터 하면 내가 바로 따라.
둘, 둘, 셋, 넷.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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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laughs> 내가 진짜 이러고 있어.
완전 찐이야.
오늘 잘했어. <laughs> 나 못하겠어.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가요. <laughs> 지금 먹으러 갑시다.
와, 나 진짜.
오!